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횡경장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ETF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이더리움 ETF가 출시되고 나서 어떤 알트코인장이 기다리고 있나, 어떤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것인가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더리움 ETF에 대한 기대감 또 장세가 고조화되고 있죠. 비트코인 ETF가 그러했던 것처럼 19B사라는 문서가 제출을 요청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나오는 자료 데이터들이 마치 과거에 있었던 비트코인 ETF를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적으로 아무리 길게 잡아봤자 3개월 정도? 또 짧게 본다면 정말 짧게 남은 것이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대한 가치 점검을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우선 이더리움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더리움을 보면요, 전체 체인 중에 묶여있는 양이 가장 높은 게 확인이 됩니다. 가장 높다기보다 그냥 과반수 이상을 이더리움에서 staking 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이런 체인, 뭐 이더리움, 트론 체인, BNB 체인, 솔라나 체인 이런 체인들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들 중에서도 가장 높은 것들은 이더리움을 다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통파로 치부받는 리도에 뭐 350억 달러, 하나로 한 50조 정도가 되고, 그 밑으로 아이겐 레이어, restaking이라는 것을 입혔고 리스크 개념을 탑재하면서 유행을 타버리면서 엄청난 TVL량을 확보한 아이겐 레이어, 그리고 그 밑으로 5위권 밖에 있는 이더파이랑 정말 문제가 될 뻔했었던 렌조 프로젝트들, 이렇게 뭐 최근에 올라오고 있거나 뭐 문제가 됐었거나 이런 것들 전부 이더리움 프로젝트들이에요. 그래서 간혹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떤 체인, 어떤 토큰의 TVL량이 올랐다라는 것은 이 작은 부분에서 조금씩 바뀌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증가했다, 여기서 조금 줄어들었다, 또는 신규로 나왔는데 거의 미세한 부분에서 좀 증가하고 있더라 라는 해석이 나올 만큼 이더리움 staking 양은 압도적입니다. 그럼 그 엄청나게 많은 금액들이 얼마나 예치되어 있냐? 수치적으로 따져본다면 솔라나만큼 예치되어 있는 겁니다. 솔라나 시총 금액이 이더리움 staking 되어 있는 양, 즉 이더리움 staking 되어 있는 양을 다 더하면 그냥 솔라나 시총이 되더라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엄청나게 많다고 해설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에서 봤었던 이 프로젝트들에 우리가 점검하려고 하는 이더리움 ETF가 출시되고 난다면 얼마나 많은 유동성이 공급될까? 너무나 많이 공급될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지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유동성이 공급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유동성은 거의 멈춰있는 상태였습니다. 왜냐? 이더리움이 약세장이었으니까요. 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와야 했지만 장세가 안 좋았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유동성 공급이 한번 시작되고 나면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임팩트가 있을 수밖에 없고, 비트코인 ETF랑 조금 다른 점은 비트코인 ETF가 출시된 다음에 알트코인 상승 구도를 보면 전체 알트코인들을 올려놓지는 않았었어요. 그냥 소수 알트코인들만 올려놓는 그런 시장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더리움 ETF는 다를 겁니다. 다른 알트코인, 전체 알트코인 상승이 더 나을 수밖에 없다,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으로 유입됐을 때 자금순환이 더 원활하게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알트코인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이더리움 ETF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뭐 이더리움 ETF나 비트코인 ETF나 출시가 된다는 것은 어떤 설명이 붙냐? 결국에는 그냥 뉴비 자본이라는 거거든요. 새로운 외부 자본 그 자체입니다. 기존의 crypto 투자자 누가 있죠? 저랑 여러분, 그리고 옆집에 사는 뽀삐 엄마, 그리고 윗집에 사는 철수네 뭐 삼촌, 아버지, 또는 어쩌면 할머니까지 뭐 그냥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끼리 싸우는 수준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보지도 못했었던 외지인이 들어온다? 새로운 외부 자본, 기존에 없었던 자본이 들어온다? 파이가 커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제대로 알고 가셔야 돼요. 사람들은 ETF가 출시된다? 그저 그냥 단기로 반짝할 것이다. 그냥 초기가 좀 좋고 그냥 끝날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ETF의 가장 큰 메리트는 단기 유입이 아닌 장기 외부 자본 유입이라는 겁니다. 새로운 자본이 장기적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이 말을 그냥 텍스트로 불러드리면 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비트코인 차트에도 이러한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자본이 유입되면서 차트가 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부분이 보이고 있어요. 현재 차트에는 비트코인 주봉 차트가 나와 있고 23년도부터 24년도 한 1년 반치 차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약간 강세장으로 갈 때 조정값을 보면은 뭐 21% 그리고 25%도 못 가서 23%까지 조정 최대값이 그 정도로 해석됩니다. 근데 24년도, 뭐 23년도부터 24년도까지 이 나왔던 조정들과 과거 차트를 비교해보면 이 패턴상으로 조정이 나올 때 같은 그림에서 이 정도 조정값으로 약세장이 마무리되는 그림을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 말이 뭐냐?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마다 장기적으로 유입되는 외부 자본들이 차트를 다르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을까? 이 장기적으로 유입되는 새로운 외부 자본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없다면 이 차트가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과거에는 더 내려갔는데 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 이거 차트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정답지나 기본적인 이슈에 대한 이해가 끝났다면 차트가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정상적이라고 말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결국에는 ETF는 초창기에 영향을 주는 것도 맞지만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도 또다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부가 설명 여기까지고요. 알트코인 얘기를 해볼게요. 이더리움 ETF가 출시되고 난 다음 상승세가 나와준다면 어떤 알트코인들이 상승할까? 여기서 정말 기본적인 건 그냥 이더리움과 연관되어 있는 토큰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1차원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런 토큰들이 생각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얘기는 이번 주에 이미 증명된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더 딥하게 심화해서 내용을 살펴본다면 레이어 2를 봐야겠죠. 바로 스케일링 솔루션들의 반등이 예상된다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프로젝트들은 뭐 기술적으로 설명을 해본다면 이더리움이 해야 되는 작업을 그냥 대신하는 것이다. 아니면 좀 더 세밀하게 뭐 빠르고 수수료 저렴하고 진보된 기술로 처리하는 것이다 라는 설명을 보지만, 차트적으로 바라본다면요. 이 차트 패턴에서는 이더리움이 강세일 때 후행성으로 따라가는 종목들입니다. 게다가 그 패턴조차도, 상승 패턴조차도 반응이 매우 느리게 후행성으로 따라가는 편에 속해요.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3월 달부터 지금 현재, 3월 중순부터 지금 현재까지 두 달 동안 이더리움은 약세장이었고, 위에서 설명드렸던 스케일링 솔루션들은 정말 장세가 안 좋았었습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타노스라고 부르죠. 타노스 딱밤. 그냥 절반이 되어버렸는데 위에서 말한 스케일링 솔루션들은 3분의 1 수준으로 떡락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황이 달라지고 있죠. 이더리움 30%가량 상승했고 지금 현재도 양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의 강세를 계속 가져가고 우상향 차트가 나오게 된다면 스케일링 솔루션 중에서 1등과 2등을 제외했을 때 그 밑으로 깔리는 신생 프로젝트들의 기회가 살린다라는 해설이 가능하고요. 뭐 흔히 말하는 블라스트, 맨틀, 리니어, 스타크넷, ZK싱크, 레제로까지 이런 프로젝트들의 힘이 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시기적절하게 이들이 나오는 시기도 거의 동일한 수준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2 시리즈들 또는 레이어 2, 3, 4 아니면 레이어가 없다, 레제로 같은 것들, 그냥 새롭게 나오는 스케일링 솔루션들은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 이더리움이 새벽에 급한 반등이 나올 때 수많은 코인들이 상승을 했지만 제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NFT랑 메타버스 계열이 한 5% 정도, 5에서 6% 정도 깔짝 상승했었어요. 그리고 이 상승을 보면서 제가 가져갔던 생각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토큰들, ERC 토큰들을 한번 주목해 볼 만하다라고 유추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생되는 설명이 잡코인입니다. 스몰 캡 코인들, 기술적으로 바라보면요, 거의 17, 18, 19년도 기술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뭐 엘프나 IQ 같은 걸 제외하면 딱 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해당 회사가 프로젝트 개발 여력이 낮기 때문에 기술력은 낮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네트워크적으로 뭐 자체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것들 없을 것이고, 대부분 ERC 토큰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더리움 ETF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강세를 나타내요. 그럼 여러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겠지만 파생되는 분위기가 나온다면 스몰 캡들도 충분히 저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최근 이틀 전에 바이낸스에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신생 프로젝트를 지원하겠다라는 announcement를 날렸어요. 그럼 저평가되어 있는 신생 프로젝트들 뭐냐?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스몰 캡들, 이런 특징을 갖는 코인들을 말하거든요. 물론 이 부분이 업비트 장세랑 연결되지는 않겠지만 아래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바이낸스에서 small cap들이 점점 올라오게 돼서 잡코인들이 주류 장세로 표출된다면 업비트 그냥 가만히 있을까? 또는 해외 small cap들이 돌고 돌아서 다 올라간 뒤에 어느 정도 소강 상태가 된다면 업비트 small cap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희망회로 재료는 좀 생겨났다라고 보고요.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연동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해 보셔서 small cap을 바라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더리움이 상승한다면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고 연상하고 또 순환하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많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알트코인들을 준비할 시기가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 5월 22일이죠. 이더리움 ETF가 언제 승인될지, 이더리움 ETF 승인 예상 날짜 5월 달부터 8월 달입니다. 특히나 투자자들은 피델리티랑 블랙락이 몰려있는 8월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얘기를 듣고 아직도 몇 개월이나 남아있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와, 그래도 매집 기간을 만들어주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이 ETF에 대한 얘기로 이슈만으로 이렇게 상승을 한 건데 기대감에 대한 단기 매물도 있을 것이고 실망 매물도 조금 나올 것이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당연히 조정 구간이 포함되어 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지난주랑 지지난주에 그랬던 것처럼 또다시 그때가 되면 매입 기회로 인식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언제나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승리하고 반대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득이 낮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상승장에서는 그러하다는 게 매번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을 상상하고 매매를 하던지 간에 경험을 했다면 피드백 과정을 겪고 수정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지드릴 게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이번 주에 OKEx 대회를 열었습니다. 총 상금 4만 달러, 1350원 곱하면 5에서 6천만 원 정도 되죠. 그리고 현재 참여자 절반 정도 채워져 있습니다. 45%가량 완료된 걸로 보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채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간 나실 때 빠르게 신청해 주시고요. 이 대회 자체도 상금이란 게 1, 2, 3등만 주는 게 아니라 20등까지 나눠주고 있거든요. 이로 인해서 전략적으로 가져갈 부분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가입자분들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방에서도 정말 영리하게 상금을 받아갈 수 있는 방법도 업로드 해드렸고요. 또한 방에 참여하면은 매매 방, 매매 관점을 얻어갈 수 있는 방도 초대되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는 경제언어방 참고하셔서 4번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